사랑합니다. 30809 김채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를 설명하려면 좀 과거로 가야 하는데요. 옛날 옛적에 하츄핑이 살았습니다. 뚝딱핑이 하츄핑 집을 지어줬네요. 틀은 만들어졌고 이제 인테리어를 정해야 하는데요. 바닥을 과연 울퉁불퉁하게 할지 아니면 평평하게 할지 고민합니다. 과연 하츄핑의 선택은? 집에는 평평하고 바른 바닥으로 정하는 게 좋겠다네요. 그렇게 정하다 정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사실 뚝딱핑은 사기핑이었어요. 왜냐면 집에서 물이 샜거든요. 물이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지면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그러니까 여러 물방울이 모여서 고여있던 물이 한 방울씩 각각 따로따로 떨어지니까 소리가 나서 물 떨어지는 소리 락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물이 떨어진 자리에 풀이 자랐어요. 그래서 이 풀이 물소리를 안 들리게 해주는 장치가 되었어요. 소리 없이 떨어지기 때문에 물 떨어지는 소리 락에서 물과 소리를 지웠을 때 나타나는 게 바로 떨어지다 락이 되는 겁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